안녕하세요, 유튜버 쌘카입니다. 오늘은 벤츠 GLS 육백 마이바흐 풀 피피에프로 여러분에게 인사드리는데요. 오랜만에 영상이니까 주의 깊게 봐주세요. 아, 이렇게 음성으로만 인사드리는데, 아, 원래 중간중간 녹화하면서 계속 말도 하고 했는데 이 카메라 음성이 꺼져 있어가지고 나중에 음성은 따로 녹음해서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됐어요. 예, 지금 세차를 끝내고 나서 지금 클레이 바를 이용해서 남아있는 철분들을 제거하고 있어요. 그래야지 PPF 붙였을 때 뭐 이물질이나 이런 거 없이 깔끔하게 면이 나오니까 이런 전처리 작업은 늘 필수입니다. 예, 사이드미러 피피에프도 지금 완료가 된 상태고 커팅만 들어가면은 깔끔하게 완료되고요. 예, 앞범퍼도 지금 완료를 한 상태인데, 아, 제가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거 늘 사진을 뭐 영상이나 이런 거를 찍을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앞범퍼는 조금 구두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요 부분입니다. 앞범퍼를 하실 때 작업하시거나 아니면은 피피에프를 원하시는 고객님들은 저 부위를 보시면은 아, PPF 지금 저 작업자가 얼마나 레벨이 있는지를 보이실 거예요. 저 부분을 절개하는 분들도 있지만은 저 부분은 절개 안 하고 커팅라인 안쪽으로 숨길 수가 있거든요. 어, 저분은 저랑 같이 일하는 경민 씨예요. 아, 저랑 같이 일하게 됐고 PPF 한 지 얼마 안 되는데, 어, 금방 습득하셔서 실력이 금방 는 친구예요. 문 같은 경우는 어렵지 않으니까 요즘은 혼자서도 잘하고 합니다. 싸줘야 되는 부위고요. 어렵지 않게 작업을 진행했어요. 어, 벤츠 마이바흐 GLS 육백 뒤엔다입니다. 뒤엔다는 늘 통시공으로 시공하는데 아, 사 미터가 넘게 들어가더라고요. <laughs> 이거 예전에 제가 롤스로이스 컬리넌 할 때 약간 그런 느낌으로 와, 필름 소모가 엄청나더라고요. 차가 엄청 커요. 네, 스포일러 작업입니다. 이번 고객님은 루프를 원하시지 않아갖고 스포일러까지만 작업이 들어갔습니다.
네, 이제 트렁크를 작업할 건데요. 아, 저 트렁크 부분, 저 번호판 좌우 끝에 저기에 굴곡을 어떻게 잡고, 어, 물자국이 어떻게, 스탑 라인을 어떻게 안 생기게 하냐, 이런 거로 고민하시는 뭐 작업자분들도 엄청 많으실 거예요. 물론 고객님들도 어, 다른 데는 괜찮은데 왜 저기는 약간 stop line, stop line이 생겼지? 저거는 뭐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영상으로 지금 조금 빠르게 준비했는데요. 어, 영상으로 보시면은 다 알려드릴 수는 없어요. <laughs> 물론 노하우가 많아가지고. 근데 저 부분을 어떻게 잡냐가 어, PPF 하는데 작업자들의 스킬인 것 같아요, 저는. 네, 물론 제가 등을 가리고 있어서 어떻게 하는지 잘 안 보여드렸는데요. 이제 어느 정도 작업이 끝났으니까 어떻게 작업되는지 한번 볼까요?
아, 지금 막 이제 작업이 성형이 다 끝난 상태인데요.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번호판 좌우가 저렇게 굴곡이 있어도 지금 스탑 라인이 안 생기고 어, 완전 평평한 면에 피피에프를 한 것처럼 저렇게 깔끔하게 나왔는데요. 물론 색깔도 좋고 하지만은 저거는 어, 필름을 엄청 많이 만져봐야지 나만의 노하우를 쌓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음번에 영상을 준비할 때는 카메라하고 음성을 같이 할 테니까 여러분들 좀 더 다가갈 수 있도록 할게요. 이번에는 보너스 영상인데요. 마이바흐 출고되기 전에 E클래스 차량인데 앞범퍼 피피에프가 들어와서 여러분들에게 짝 잠깐 타임랩스식으로 지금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. 어, 이걸로 끝으로 이제 영상을 마무리 짓는데요. 혹시라도 뭐 피피에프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고요. 어, 노하우나 이런 것들이 되면 제가 최대한 글로 설명할 수 있는 건 다 알려드릴게요. 물론 이 영상이 피피에프를 원하시는 고객님들한테도 충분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궁금하신 점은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바쁘지 않은 한 다 답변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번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